인스타 릴스 영상 보면 알겠지만 마치 마법같이 착착착.
정말 그럴까?
그래, 붙이기가 편하네. 오, 너무 좋네.
오.
어우, 야, 네가 한 거보다 훨 잘 빠진 것 같다. 장만장표보다. 아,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녕하세요, 다이바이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요즘 인스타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곰팡이 테이프 과연 쓸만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에 보니까 인스타에 볼 때마다 이 광고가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효과가 있나 생각이 되는데 난 좀 반신반의거든?
우리가 이제 락스 관련돼서 했었잖아.
응.
보자마자 어, 그거랑 비슷한 건가 느낌도 들었는데 인스타 릴스 영상 보면 알겠지만 마치 마법같이 착착착 구매력 땡기게.
응. 그치. 정말 그럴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휴지나 키친타올을 락스를 적셔가지고 줄눈 같은데 곰팡이 빼내고 했었는데 그런 원리입니다. 줄눈이나 실리콘에 어렵지 않게 오염이나 곰팡이를 제거하는 방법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야, 요게 일단 한번 볼게요. 이게 제거액인데 여기 있는 성분을 보면 락스야.
그지?
표백을 할 때 이 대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락스, 또 하나는 수산화나트륨, 가성소다라고 합니다. 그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표백은 잘 될 것 같아요.
락스 하나만 쓴 거보다는 좀 더 나았다는 얘기인 건가?
락스 원액만 들어있는 것보단 나을 수 있어.
어,
이게 통인데 이게 들어있어.
이게 약간 키친타올 같은 느낌인 거잖아.
그렇지.
쓰기 편하게 할 때는.
락스를 머금고 있어 주는 거지. 봅시다. 여기 일단 빼놓고 다 넣겠습니다. 어? 살짝 걸쭉해.
그러네, 그러네,
끈기가 있어. 오유, 구 퍼센트 오른다. 이게 먹으니까.
그러네.
어, 일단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찐덕찐덕하구나. 어, 왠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붙여볼게요.
뻘겋게.
중간중간에 곰팡이도 있습니다.
곰팡이가 많이 있어요.
좋은 점이 뭐냐면
붙이기가 편하네. 편의성은 좋네, 확실히.
편의성은 확실히 좋다. 그 정도.
끊어가면서 되네.
여기에 넣을 수가 있잖아. 줄눈 안으로 중간중간 끊어가지고 쓰는 게 편하겠다.
그러네. 뭉쳐붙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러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편의성은 확실히 좋다.
잘 빠지는 게 중요하지. 나는 어떤 생각이었냐면은 어차피 보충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음. 음.
그런데 지금 보니까 보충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금방 마르지 않을 것 같아.
어. 음.
그게 중요하잖아.
그치.
마르면 또 뿌려주고 마르면 뿌려주고 해야 되는데 젤 타입하고 락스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금방 마를 것 같지 않거든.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일단은 지금까지는 괜찮네.
근데 효과도 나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음.
그 원리 그대로 간 거니까.
몇 군데 더 해놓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제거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창문에도 실리콘에 보면 음, 안팎의 온도 차이가 많이 나거나 이런 부분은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형틀. 아, 엄청 부럽구나.
이렇게 심하게.
엄청 심하네.
이것도 한번 봅시다. 얼마나 잘 제거가 되는지. 내 생각엔 펴서 할 게 아니고 뭉쳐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덜 마를 것 같아.
음.
휴지보다는 확실히 편하네. 화장실 같은 장소 공간에는 그 방법으로 해도 충분히 괜찮거든? 근데 이런 부분은 되게 힘들어. <laughs> 그런 방법을 하기가.
그래, 힘들어.
거꾸로 매달려 있는 부분이나 이런 데는 죽죽 흘러내리고 음, 보충도 해야 되고 번거로운 일인데 일단은
또 중간에 보충도 해야 되고. 일단은 작업 편하고 보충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현재로서 효과만 비슷하게 나와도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비슷한 생각이긴 해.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붙여만 줬어요.
만약에 너 예전에 하는 방식으로 했으면 한참 하고 있었을 것 같아.
음. 이런 게 대표적인 실환경 곰팡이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정말 편하긴 하네. 일단 다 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닫았어요. 중요한 건 잘 지워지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치, 효과.
<laughs> 대여섯 시간 이후에 상태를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확인할게요. 자, 대략 여섯, 일곱 시간 경과된 상태예요. 띄워볼게요. 놀랍게도 <laughs> 이게 다 빠졌어. 그지?
와, 이거 뭐 너무 좋은데? 싹 빠졌네.
와.
어우, 야, 네가 한 거보다 훨씬 잘 빠진 것 같다. 장반장표보다. 다이바이가 괜히 다이바이가 아니야. 없어서 다이했지만 있으면 바이해서 하는 게 좋네.
아, 있으면은 좋지. 제품이 있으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내가 볼 때 훌륭해.
음, 훌륭해?
이 정도.
아, 정말 쓰기는 좋아.
쓰기도 좋고.
난 다른 거보다 휴지 같은 걸로 하고 그러면 흘러내리고 여기다 보충해주고 하면 그게 쉽지 않잖아.
어, 흘러내리고. 그래.
근데 그냥 한번 쫙 붙여놓으면 끝이거든?
와.
어, 여긴 진짜 깨끗하게 됐어. 욕조에 실리콘인데, 어? 아, 조금 남아있다.
락스 방법으로 해도 안 졌을 것 같지 않았을까?
그건 잘 모르겠어. 뭐 안 해봤으니까. 어쨌든 밝기 자체가 어, 음, 완전 창틀에 했던 게 그렇게 빠졌는데 여기가 좀 남아있는 거 보면 이건 깊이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됐네. 달라졌어. 하얘졌어, 완전히. 이건 완전 지독한 건가 보네.
오, 여기는 좀 다른 게 좀 말랐어.
음.
다른 부위하고는 좀 다른 게 여기 좀 말랐습니다.
오, 야, 이거 뭐 너무 좋네.
오, 살짝 여기만
꽉꽉 눌러서 담았으면 됐을 것 같아. 접촉이 좀 덜 됐던 것 같아, 거기는.
그런 것 같아요. 사용할 때 헤라나 카드 같은 걸로 딱 밀착시켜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이런 좁은 틈에는 좀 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어. 어.
오랜 시간 걸리면 이런 공간에서는 이것도 마릅니다. 마냥 둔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게 뭐 그렇게 예.
처음에 얘기했잖아. 정반장이 에이, 그거 뭐 되겠어. 똑같은 거지 이러더니 내가 볼 땐 똑같지 않아. 물티슈 재질.
물티슈 재질인 것 같거든.
음.
이 재질이 많이 머금은 상태에서 찐덕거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디에 붙여도 잘 달라붙어 있다는 그런 게 특징입니다.
음.
좀 더 잘 빼는 것 같아요. 하얗게 잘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정도 사용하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만 육천 원 정도 하거든.
음, 가격이 좀 세다 이거구만.
가격이 너무 비싸.
조금 비싸긴 하다.
조금이 아니고 비싸.
아, 비싸네.
용량이 얼마 안 되잖아. 내가 이거를 처음에 잘못 사가지고 뭐 성분이나 이런 건 똑같아요.
리필을 먼저 샀지.
다른 회사 제품인데 똑같아. 그냥 통이 없는 거야. 이게 팔천 원이야. 통값이 팔천 원이란 얘기야. 어쨌든 통이 한 번은 필요해.
음,
이거를 사가지고 계속 사용하시려면 무조건 리필 하셔야 돼.
음.
이 통이 팔천 원입니다.
콩이 좀 세다.
음.
근데 촬영 시작하기 전과 촬영 후에 의견이 좀 약간 바뀐 게, 내가 한번 해보자고 가져왔잖아.
어, 뭐.
장반장이 그 전에 했던 거랑 원리가 똑같은 것 같아서 편해 보여가지고 장반장 보자마자 에이, 이거 뭐 약간 부정적인 반응이었어, 그지?
음.
근데 써보니까 너는 좀 더 좋아지는 느낌이었고, 근데 가격을 놓고 보면 좀 그래.
락스가 일 점 몇 리터인가 큰 락스통 있지.
음. 음.
그게 한 이삼천 원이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려나? 거품으로 뿌렸던 거 있잖아.
음.
멀티 액션. 그것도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가 있어.
음.
그런 성분인데 젤 타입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음.
이거를 묻혀가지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어진 건데 가격은 조금 비싸다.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음.
풀세트에서 팔천 원 정도.
오, 나랑 정확히 똑같았어. <laughs> 얘기한 거 아니거든요?
<laughs>
이렇게 다 했을 때 팔천 원 정도면 훌륭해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이만 사천 원?
그렇지.
무조건 이게 비싸다고 얘기할 건 아니고, 저도 시간을 돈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어.
이거를 무조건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아, 저도 조금 애매한 가격이긴 합니다.
어.
하지만 시간을 돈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가격이 그냥 깔끔하게 편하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만 육천 원 정도 투자를 해서 편하게 한다 그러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모두 각자 상황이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 선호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반적인 락스에 비해서 비싸긴 하지만 내가 이런 이런 부분에 곰팡이를 제거하고 싶다, 그냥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 추천합니다.
이 제품이 절대 사기는 아니야.
어, 그렇지.
어, 인스타에서 광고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나와 실제로. 어.
성능은 확실하게 발휘를 한다.
음.
가격 판단은 뭐 여러분들 각자 하는 거고.
음. 조언을 드리자면 반드시 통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세요. 통 있는 제품을 먼저 사서 사용을 하시다가 다 쓰시면 무조건 리필을 사세요. 제조사 상관없습니다. 네.
음, 아, 리필 상관없겠구나. 통을 장만장이 어떻게 다이할 만한 뭐 없을까?
어.
샴푸통, 뭐 비누, 락앤락 같은 거 조그만 거 좀 싸지 않아?
음. 그냥 이거 사자.
<laughs>
<laughs> 무슨 락앤락이에요. 팔천 원 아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사세요.
그래, 사. 그 정도면.
이게 비싸다 생각하시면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고 난 그냥 편하게 할 거야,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품은 뭐 어쨌든 확실하게 효과는 보장됩니다.
음. 네. 요런 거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네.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 자, 제보 주세요. 인스타 보다가 요거 좀 실험해 주세요 하는 거 있으면 저희 보고서 괜찮다 싶으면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그리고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아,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